경부크리스찬리그 5차전 경기입니다. 상승B팀과 버스터즈팀 하이라이트입니다. 1회 초 상승B팀의 선발 투수는 정용병왕. 1사 2번 타자 좌중간을 넘겼습니다. 3루타. 3번 타자 좌익수 쪽으로 좌익수를 넘기는 2루타. 1대0. 이후 두 타자는 좌익수 플라이로 아웃. 1회 말 버스터즈 선발 투수입니다. 상승B팀 이 경기 전 4게임에 1회에 단 한 점도 내지 못했습니다. 1번 정용병왕 우전 2루타. 1사 주자 3루에서 3번 고릴라야구GYM 장대표 좌전 안타로 득점. 1대1. 4번 하바드 용병 중전 안타. 5번 수리남 용병 유격수 강습 안타. 1대2. 2회 초 1사 7번 타자 삼진. 8번 타자 좌전 안타. 9번 타자 좌익수로 쳤는데 2루타. 다시 동점. 2회 말 1사 9번 갱수 우전 안타. 주자 3루에서 1번 정용병왕 좌익수를 넘기는 안타. 2루타. 다시 역전. 2사 주자 3루에서 3번 고릴라야구GYM 장대표. 다시 좌전 안타. 2대4. 주자 2루에서 4번 하바드 용병. 중전 안타. 2대5. 5번 수리남 용병. 몸에 맞는 볼. 좌중간 안타. 2대6. 2사 주자 2, 3루. 7번 더티리. 좌전 안타. 2대8. 2사 2루에서 8번 우찬이. 우전 안타. 2대9. 2사 후 6점을 내는군요. 3회 초. 첫 번째 타자. 1루 직선타. 3번 타자. 우익 쪽으로 쳤습니다. 우익수는 좌익에서 쫓겨난 더티리. 놓쳐주는 센스를 키읔키읔. 3루타. 4번 타자. 좌익을 넘기는 안타. 3대9. 2사 2루에서 6번 타자. 삼진. 3회 말. 1번 정 용병왕. 행운의 안타. 2번 헬맹호. 삼진. 1사 주자 3루에서 3번 고릴라야구GYM 장대표. 희생타로 득점. 3대10. 여기서 잠시 광고. 자꾸 땅볼만 치시나요? 자꾸 파울플라이만 치시나요? 야구를 좀 더 재미있게 그리고 실력까지 늘리고 싶은 분들 주저 말고 여기로 오세요. 고릴라야구GYM. 5회 초. 상승B팀 투수 교체합니다. 바뀐 투수는 하바드 용병. 3번 타자. 중견수 쪽으로 쳤는데 한 경기에서 외야 세 포지션에서 저런 플레이는 처음 보는군요. 1사 2루에서 5번 타자 중전 안타. 6번 타자 쳤습니다. 유격수 장대표가 잡았습니다. 7번 타자 3루 강습 안타. 주자 홈인 4대10. 8번 타자 삼진. 5회 말 버스터즈 팀도 4회부터 투수가 교체되었습니다. 1번 정용병왕 우전 안타. 4타석 연속 2루타. 1사 주자 2루에서 3번 고릴라야구GYM 장대표 3루 강습 안타. 2루 주자 홈인 4대11. 4번 하바드 용병 행운의 안타. 주자 2, 3루에서 5번 수리남 용병 우전 안타. 4대12. 6번 대타 사야조 스트레이트 볼넷입니다. 7번 더티리 유격 땅볼. 그 사이 주자 홈인 4대13. 6회 초 무사주자 2루 9번 타자 중전 안타. 다음 타자 몸에 맞는 볼로 주자 만루 유격수 잡아서 더블 플레이. 그 사이 주자 홈인 5대13. 3번 타자 2루 실책으로 득점. 6대13. 7회 초 첫 번째 타자 유격수 직선타. 두 번째 타자 삼진. 세 번째 타자 삼진. 경기 마무리됩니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많은 힘이 됩니다. 사야 레슨은 고릴라 야구짐, 용병야구는 부주야용병, 사야 하이라이트는 사야조. 끝.